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도 성투에 따르는 마인드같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 나아감에 따라 저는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정말 차근차근 진실을 담아 정말 그 누구보다도 단계별로 주식 투자를 이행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내재적인 가치는 정말 무섭게 현재 치솟아 오르는 만큼 주식시장이 어려울지언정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차피 주식시장이라는 곳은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다 아시고 주식 투자를 하셨습니다. 상승과 하락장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는 유동성이 있는 시장이죠. 다만 우리는 이러한 미래의 가치를 알고 차근차근 정말 급하지 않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간다면 저는 충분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크나큰 돈을 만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로 삼성전자가 정체된 이미지를 벗고 정말 초일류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한 현재 미래 준비를 본격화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 부분은 이미 알고 계셨을 겁니다. 제 방송에서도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5년간 450조 원 투자를 하고 국내에는 360조 원을 투자합니다. 이와 더불어 반도체, 앞으로 4차 산업시대에 따라 바이오, AI, 그리고 6G, 정말 이동통신까지 삼성전자가 모든 산업군에 종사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와 더불어 이재용 회장은 위기일수록 정말 막대한 투자를 지속적으로 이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내년에는 이러한 반도체 공급망 재편에 대비한 설비 투자를 넘어 그동안 삼성전자가 성장해온 투자 방식을 적극 전개하며 미래 먹거리 창출에 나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래 먹거리 창출을 한다. 이는 즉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끌어올리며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가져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 삼성전자는 로봇과 반도체 후공정 패키징에 이어 앞으로 자동차 전자장치에서도 정말 대규모 투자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실로 지난 1, 2년, 네, 무려 1년에서 2년 요 구간에 따라 공급망 재편에 대비해 설비 투자를 확대하며 사업을 확대했습니다. 사업이 확대된다라는 것은 회사의 성장 가치를 끌어올린다라는 이야기가 되겠고, 결국 앞으로는 이러한 연구라든지 개발, R&D죠. 그리고 인수합병, M&A, 이러한 이제 종합적인 부분을 대규모 지분 투자를 집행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삼성의 투자를 주도하는 이러한 미래 사업기획단 신설을 발표하며 삼성전자의 자회사인 하만의 룬이라는 회사를 인수했다는 것도 상당히 긍정적인 면모를 띄우고 있습니다. 네, M&A 합병 인수도 이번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살짝 그 무슨 말이지? 이렇게 좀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요. 하만이라는 회사, 삼성전자가 인수를 했죠. 그리고 하만이 룬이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하드웨어의 강점이 있는 하만과 소프트웨어 경쟁력을 갖춘 룬의 시너지 효과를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전략적인 마케팅에 따라 회사를 인수합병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은 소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 삼성이 전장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총망라하는 어떻게 보면 그룹 내 수직 계열화를 실현시키기 위해 정말 그동안 삼성이 성장해왔던 방식으로 투자를 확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이러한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 현금성 자산은 93조 원, 차입금을 제외한 순현금은 83조 원에 달합니다. 현금이 상당히 크죠. 결국 국내 기업 중에서 압도적인 규모지만 올해 3분기 연결 기준 순현금은 직전 분기와 비교를 했을 때 5.6% 낮아지긴 했지만 기간 대비 28.8% 증가했다라는 것이 메리트 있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삼성전자 최근에 이러한 증시의 형태에 따라 스마트폰 고객사에 납품하는 바로 이미지 센서, 네, 이미지 센서죠. 네, 요 이미지 센서 자체를 어떻게 보면은 중국 스마트폰 고객사에 납품하는 이러한 이제 가격에 따라 인상을 하겠다, 가격을 올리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올릴까요? 지금 통계적으로 보면 대략적으로 한 30%까지는 가격을 끌어올리겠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결국은 이미지 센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삼성전자의 기술력이자 어떻게 보면 사람으로 치면 눈의 망막처럼 이미지를 포착하는 역할을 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이 이미지 센서는 제품의 성공을 좌우하는 핵심 부품으로서 위상이 점차 높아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이처럼 납품 가격 인상에 나선 것은 최근에 부진했던 스마트폰 시장이 조금씩 되살아나며 이에 따라 그동안 침체됐던 주식시장이 다시금 긍정적인 장세를 이끌어줄 수 있는 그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주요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결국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는 정말 무섭게 치솟아 오르고 있는 만큼 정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 그 인프라 구조를 만드는 사람과 이를 만들지 않는 사람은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최근에 모바일 수요 회복과 신제품 출시의 효과로 특히나 실적이죠. 실적의 개선 효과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만큼 특히나 프리미엄 모델 제품에 주로 들어가는 1억 화소 이상의 초고화소 제품 시장의 선도 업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미지 센서는 화소 수를 많을수록 정밀하고 상세한 사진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그 카메라 기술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세계 글로벌 시장은 소니라는 일본의 회사가 위상이 높긴 하지만 이 위상이 높다고 한들 삼성전자가 정말 많이 따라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거의 역전을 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기술력의 발판에 따라 영업이익과 매출액, 기술력에 막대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는 것이 주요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 이러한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 이를 알고 만드는 사람과 이를 모르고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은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주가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주식 수량을 모아가는 사람, 정말 크나큰 돈을 벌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단계적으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하나씩 하나씩 급하지 않게 이어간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